굉장히 더 높게 내고 싶은 욕구가 생기잖아. 그럼 세게 내려면 낼수록
약간 대결. <laughs>
줄어 점점.
줄어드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빈스윙 총정리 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뭐
저는 나 팀장입니다. <laughs> 아무리 급하셔도.
알죠?
<laughs> 알죠? <laughs> 자, 빈스윙을 왜 해야 되느냐는 이야기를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왜 해야 되나? 왜 중요한가? 중요성에 대해. 첫 번째는 자동화. 자동화 되려면 평생 반복해야 된다. 그 다음에 매일 해야 된다. 꾸준히 해야 된다. 이게 골프의 비애라면 비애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그 이유를 망각회로가 작동하고 있다. 우리 뇌 속에서. 그래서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오늘 지금 드릴 이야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여러분, 많은 프로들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해야 돼. 스윙은 이런 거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뭐 유튜브를 틀어보면 온갖 이야기들이 막 난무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뭔지 아세요?
비거리.
예, 비거리죠.
맞아요?
그런데 그게 다시 얘기하면 소리를 잘 내는
맞췄어, 맞췄어.
법. 소리는 다시 얘기하면 뭐냐면 채를 휘둘렀을 때 휙 하는 소리. 휙 소리거든요. 이게 다시 얘기하면 휙 소리는 다시 얘기하면 완전 등치되는 게 뭐냐면 스피드죠. 헤드 스피드죠. 근데 이걸 거리를 더 늘린다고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내가 같은 거리를 100m를 보내더라도 속도를 더 낼 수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120m를 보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80%의 스피드만 내도 100m를 갈 수 있다면,
힘을 덜 들인다는 거예요?
훨씬 부드럽게 쳐도 내가 원하는 거리를 보낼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서 소리를 늘리고 볼 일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소리가 이꼴 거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세상의 모든 레슨은 소리를 잘 내기 위한 거다. 소리를 더 내는, 같은 얘기죠. 소리를 더 쌕 하는 어떤 아주 정말 날카롭고 빠른 속도의 소리를 내는 것, 이것은 공을 치면서는 안 돼요. 빈스윙 상태에서 스피드 늘리는 것을 하는 거예요. 빈스윙 상태에서. 공을 놓잖아요. 그럼 이 첫 시간에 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온갖 마음이 일어요. 더 보내고 싶다? <clears throat> 멀리 보내고 싶다? 또 똑바로 보내야 되는데 뭐 이걸 어떻게 좀 컨트롤 해야 되겠다. 온갖 마음이 일어요. 그래서 모든 공 치는 행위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모든 공을 치는 행위는 속도를 늦추는 쪽으로, 속도를 감속시키는 쪽으로 작동해요.
이게 대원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스피드를 늘려야 되겠다고 싶으면 공이 없는 상태에서 쌕쌕 휘두르는 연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느낌과 깨달음, 이런 느낌이 왔는데 한번 휘둘러 볼까? 확 이럴 때 공이 쫙 날아가는 거예요. 또 계속 치잖아요. 또 감속해요. 더 보내고 더 보내고 싶으면 또 힘이 들어가고.
지금 여기 저희 센서에 그 숫자만 나오는데 스피드를 넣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네.
예.
곧 나올 거예요.
근데 테스트 하다가 우리가 보니까 이 스피드가 나오니까 굉장히 더 높게 내고 싶은 욕구가 생기잖아. 그럼 세게 내려면 낼수록
약간 대결. <laughs>
줄어 점점.
줄어드는 거야. 아, 이게 이상하다. 내가 힘을 너무 많이 줬나? 아, 근데 이렇게 가볍게 뭔가 싹 했더니 뭐 또 이렇게 스피드가 느는 거야.
다시 잘 나와.
예. 이제 그걸 많이 하다 보면 느끼겠죠. 아, 이게 소리를 낸다는 건 이런 거구나.
근데 공을 치면서는 잘 안 된다, 이게. 그 다음에 빈스윙 상태에서 속도를 늘릴 수 있는 거다. 빈스윙 상태에서 이게 늘릴 수 있는 거다는 걸 하나 아셔야 되고, 여기 굉장한 비밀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이런 굉장한 비밀, 이걸 역으로 얘기하면 뭐냐면요, 모든 프로들이 속도를 잘 내기 위한 요령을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그죠? 세게 휘두르다 보면 깨달음이 와요. 레슨이 없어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게 와요.
하다 보면 자꾸 정말 세게 진짜 휘두르다 보면, 그래서 저는 이것 안에, 이 몬스터 안에 스피드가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지금 6축 센서가 여기 들어있거든요. 이게 어디 가서 어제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됐잖아. 이렇게 됐잖아.
<laughs> 난 잘 모르니까.
그래서 배터리가 여기 있잖아. 그랬더니 그쪽 업체가 센서는 어디 들었나요? 그랬더니 제가 <laughs> 여기 들었다. <laughs> 이게 센서예요. 이러는 거야.
이 작은 게 놀라운 거구나.
그래서 내가 <laughs>
<laughs> 선생님이 막 낄낄대고 웃는 거야.
이 배터리 뚜껑 안에 초박형. <laughs>
아, 나는 도대체 센서가 어디 있다는 거야.
요 안에, 요 뒤쪽에 이만한 센서가 들어있어요.
네, 센서는 민감하기 때문에, 네,
이만한 회로가 들어있어요. 회로가. 그 안에 블루투스도 연결돼야 되니까 블루투스 센서도 들어가 있고.
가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매번 세게 하는 거는 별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100번의 스윙을 하더라도 설렁설렁 부드럽게 자기 몸에 자극이 안 되게 천천히, 그 대신 가동 범위를 조금씩 넓힌다는 기분으로 백스윙 top에 갔을 때도 조금 더 틀어보고, 팔로우 피니시 갔을 때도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넓혀서 조금 버텨보고, 이런 부드러운 스윙을 좀 해요. 저는 90%의 스윙은 부드럽게 몸에 무리가 안 가게, 그 다음에 좀 가동 범위를 넓힌다는 기분으로, 그러니까 관절의 이 회전이나 고관절에 자극을 주면서 매일매일 그것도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그런데 마지막 10% 정도는 죽기 살기로 휘두르길 권해요. 있는 힘을 다해서 내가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록이 나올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30m/s로 평소에 설렁설렁 할 때는 30m/s가 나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마지막 10%를 최대한 세게, 최대한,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이렇게 했다고 치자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게 내가 어제까지의 누계 기록은 42.5야, 메타 per sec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는 거리로 표현해 주려고 해요. 요렇게 하면 너 한 160m 정도 갈 거야. 근데 요렇게 나왔을 때는 이게 210m 정도 나올 스피드인데 이렇게 보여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어제까지 42.5였잖아요. 오늘 마지막에 10%를 할 때 요걸 넘어서 봐야 돼. 42.6이 나오게 한번 해봐야 돼. 확 하다 보면 점점 힘을 주면 이게 줄어. 근데 다시 해볼까? 힘 빼고 설렁 했더니 오, 42.6 이렇게 나온다. 그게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의 스윙을 발전시키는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설렁설렁. 제가 그냥 한 200 치는 거는 부드럽게 쳐도 200 정도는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하는데 이게 어제하고 조금 가다가 조금 조금 이렇게 늘어나요. 아, 오늘은 아무리 해도 어제 기록만큼도 안 돼. 아씨, 오늘 그만하자. 근데 다음날 또 해보면 오, 조금 늘었어. 이게 42.7이 됐어. 야, 내일은 정말 내가 43을 넘겨봐야 되겠다. 레슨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를 소리를 잘 내는 요령은 하다 보면 깨달아져요. 헤드 스피드라는 건 결국은 얘가 움직이는 속도가 아니에요. 얘가 움직이는 속도지. 이 끝에가. 골프채의 구조를 생각해 보세요. 이건 과장돼 있는 거고 얘가 움직이는 속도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센서는 여기 달렸지만 얘의 각운동량을 측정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얼마나 빨리 움직이고 있는가를 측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실제 만약에 이 헤드 스피드가 나왔을 때 거리가 이만큼 갈 거냐, 이건 이상적으로 공이 컨택 됐을 때 얘기지. 하지만 나는 그만큼 보낼 수 있는 정도의 헤드 스피드를 낸다는 거는 분명한 거죠. 정타를 맞을까 안 맞을까라고 하는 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이고. 신성호가 요새 270m씩 간대. 자기가 빈스윙을 많이 해가지고 요새 그냥 휘두르면 270m씩 날라. 걔 등치가 좋잖아.
그러니까 축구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하체가 엄청 좋고.
축구선수 출신이고 하체가 좋고 하니까. 그러니까 좀 했더니 한 두 달 했더니 얘가 210m, 20m 보내던 애가 한 두 달 정도 빈스윙을 하고 막 쌕쌕 휘둘러 대기 시작하더니 얘가 270m를 보낸다는 거야. 그 애는 곽 소장, 수락에 우리 주변에 수없이 많아요.
네.
그런 예는. 그러니까 빈스윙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걸 제가 강조 드리는 거예요. 이 세 가지 층. 앞으로 제가 더 발견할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게 총정리가 아니라 중간정리라고 <laughs> 말씀드리는 게,
제가 최근에 이제 이거의 그 효과를 극대화한 케이스를 하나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부부예요.
네.
와이프가 그 신랑은 한 6년 정도 됐고 골프 친 지 6년 한 8년 됐고 와이프는 2년 됐는데 이분들 여러 연습장에 다니면서 레슨도 엄청 많이 받았어. 근데 아무래도 해도 안 돼가지고 구리 사시는데 물어 물어 행복골프에서 다산점이 잘 가르친다고 해서 마지막으로 왔습니다.
오. 오.
그래가지고 여성 회원이 왔어요.
오.
이제 왕초토초 그룹 수업을 들은 거야. 근데 그룹 수업 자체가 빈스윙을 엄청 강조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처음 그 서두에 얘기하는 게, 자, 하루에 300번만 4주 동안 나 믿고 따라와 봐라. 그래서 안 되면 환불해 주겠다.
네.
<laughs> 믿고 해봐라.
세게 세게 질렀네.
세게 질렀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여성분이 막 처음에는 하도 레슨을 받아갖고 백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해야 되는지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엄청 많으신 분이야. 믿고 한번 해보겠대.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laughs> 근데 이분은 300개 하라고 했는데 400개, 600개씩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4주가 딱 지났어요.
헉, 사주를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 효과가 많이 됐나요?
어.
그랬더니 아, 근데 백스윙에 대한 고민은 없어졌어요.
어.
그리고 나서 스윙이 엄청 편해졌어요. 그러는 거예요.
어.
이제 그 스크린을 제대로 못 치는 단계. 왜냐면은 2년 동안 배우는데 똑딱이 뭐 한 6개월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크린도 많이 안 쳐보신 분이야.
어.
그리고 나서 자기가 효과를 느끼니까 그 다음 주에, 그 다음 차수에 남편을 등록을 시켰어. <laughs> 남편도 8년 됐는데 백스윙이 고민이야. 근데 이제 그 남편 했는데 이제 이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빈스윙이 좋은지는 알겠는데 이걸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잘 안 한다는 게 문제거든요. 근데 이 두 부부의 차이가 그 와이프분은 엄청 받아들여가지고 열심히 했고 남편분은 아, 뭐 좋긴 한 것 같은데 이게 있을까? 뭐 효과가?
어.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두 부부가 이제 그 연장을 했어. 그 수업이 끝나고. 그리고 이제 둘이서 맨날 스크린 치거든요. 지금은 10번 치면 와이프가 한 7, 8번 이겨요. 이게 역전이 됐어, 역전이.
<laughs>
빈스윙 통해서 그러더니 선생님 때문에 제가 스크린 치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막 이러더라고.
어.
그러니까 가장 이걸 사고 제 수업을 듣고 가장 효과가 느꼈던 최근에 어떤 그런 케이스.
효과를 극명하게 느끼신 분.
이게 지금 요걸 달아놓은 건 뭐냐면 스피드를 내는데 가장 좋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운동의 경험 속에 제일 속도를 내기 좋은 게 턴다는 동작이에요. 턴다는 동작. 그거는 채찍질을 이렇게 촥 하는 동작하고 비슷해요. 그 동작에 가까울 때 속도가 많이 나요. 그래서 그 느낌을 주려고 얘를 달아놓은 거예요. 물을 턴다는 느낌.
저도 이제 이게 속도가 나오면서 그래도 하루에 100번씩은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지금 저는 한 선생님이 한 150만 번 했다 그러는데 한 저는 100만 번 정도 했어요. 자동화율 78%.
네.
78%인데 지금도 제가 이걸 휘두르면서 내가 잘 털고 있나? 잘 터나? 이 느낌으로 자꾸 하거든요. 그럼 그 느낌으로 하니까 한 100번 하고 공을 좀 이렇게 몇 번 쳐보면 아, 그 느낌이 약 이렇게 살아있구나.
안 가고 계시는구나. 네.
안 가고 계시고 살아있구나.
<laughs>
그러다가도 100번 했는데 왜 그 느낌이 안 오지? 뭐 이럴 때도 있지만 그 다음 날엔 또 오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스윙은 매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게 자동화가 되어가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승부가 나지 않는다. 이게 평생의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치는 거다. 그 다음에 레슨을 받기보다 레슨보다 더 중요한 보약은 어제보다 조금 더 스피드를 내보려고 하는 노력 속에 깨달음이 오는 거다.
이 질문. 왜 여러 우리가 골퍼들을 많이 만나지만 선생님이 여태까지 강조하신 게 빈스윙을 통해서 속도와 어떤 스윙의 퀄리티가 개선이 된다. 근데 빈스윙하고 이제 필드에서 보면은 그 빈스윙을 왜 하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실제 스윙이랑 완전히 틀린 사람들 많거든요. 진짜 이상한 사람들. 저 빈스윙 두 번 왜 했지? 왜 했지?
<laughs>
다른 스윙을 할 건데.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싱글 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공 치면서 자동화가 된 건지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그 내 친구 사진 보여요.
<laughs> 지금 그거 왜.
그죠? 그 사람이지. 아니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찍어서 보여주기 전에는 자기는 비슷하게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못 느끼죠.
빈스윙처럼 하고 있다고. 약간 피니쉬를 좀 잘 못 잡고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 폼이 정말 타이거 우즈 스윙을 보면서 많이 자기가 이렇게 했던 사람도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기는 타이거 우즈하고 똑같진 않지만 상당히 비슷하게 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떤 거울 보면 잘생긴 거를 느낀 것처럼.
<laughs>
<laughs> 실제보다.
최면이에요, 최면.
<laughs>
아, 필터. 자체 필터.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빈스윙 양은 부족하고,
아니, 그리고 실제 샷은
실제 샷은 하고, 그러니까 온갖 이제 두려움과 공포와 욕심이 버무려져 있는 상태로 스윙이 고착화되고, 그런 마음들이 어떤 하나의 이상한 동작을 만들어내서 다 쳐요. 그러니까 많이 치면 자기들은 그 스윙이 고착화, 자동화된 거죠.
<laughs> 이상한 동작이 자동화된 거야.
이상한 동작.
<laughs> 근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그런 좀 자연스럽지 않은 스윙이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 이제 제 후배들이나 친구들, 제 또래 친구들이 이제 골프 재미없어서 대부분 때려치거든요. 이제는 거의 없어요. 제 친구, 제가 이제 65세 가까이 되니까 거의 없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거리가 확 줄어버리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재미가 확 떨어지.
옛날엔 그냥 7번 아이언 정도 치던 거리를 우드 또 쳐야 되고 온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자주 필드 또 안 나가니까 4번 나가던 걸 뭐 한 달에 2번 나가고 이러니까 숏 게임도 안 되죠.
내가 왕년에는 이 정도 보냈는데
그러니까 옛날에 뭐 한 80 몇 개씩 치던 친구들이 막 100개를 훌쩍 넘어가니까 골프를 다 때려치는 거예요. 근데 사실 보세요. 저는 어쨌든 빈스윙을 꾸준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라운드 뭐 작년에도 그렇게 일주일에 한 번도 못 나가고 한 달에 2번 골 정도, 두세 번, 시즌에는 한 3번 이렇게 나갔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어쨌든 뭐 들쑥날쑥 하긴 하지만 70대 스코어를 나름대로 유지하는 이유는 뭐냐면 계속 휘두르고 있기 때문에. 거리도 별로 안 줄었어요, 사실. 크게 줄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연습 방법으로는 이제 빈스윙 하고서 실제 공 치는 걸로는 나는 이제 점수 매기기를 시키죠. 그러니까 빈스윙을 100점이라고 가정하면 실제 공을 쳤을 때 너는 몇 점이야. 이걸 자기 스스로 계속 생각하면 점점 더 일치돼요.
그 점수를 계속 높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그게 근데 필드에서 갑자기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왜냐면 저 똑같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똑같이 하려고. 연습장에서 빈스윙을 실제 스윙처럼 하고 실제 딱 들어가서는 내가 그 빈스윙하고 얼마나 똑같이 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하면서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자, 화이팅! 빈스윙 많이 하십시오. 네, 스윙몬스터 플러스 화이팅!